어버이날 저녁은 갈비를 먹으러 갑니다.
누가 삽니까?
제가 삽니다. 지갑을 들고 나왔죠. 그냥 근처에 있는 갈비집에 왔어요. 한 번도 안 가본 갈비집인데 맛있을까? 저희 생갈비 한번.
맛있대.
육회? 육회 하나 먹고. 엄마는 양념갈비 좋아하잖아. 근데 생갈비를 먼저 조금 먹고 양념갈비를 먹자.
그래, 그래.
일단 생갈비 먼저 갑니다. 시저 샐러드도 나와요. 육회.
샐러드는 좀 갖다.
자, 맛있다. 고기, 생갈비.
맛있지?
이거는 양념갈비, 이동갈비.
너 먹는 거 같지도 않겠다. 이렇게 구우면 정신없거든.
정신 1도 없어요. 괜찮아요. 본점을 찾아왔어요. 아빠가 찾아냈다는 점. 오, 본점 되게 크다. 여기 뭐 메뉴가 더 많겠다. 헐, 구테로이테 캡슐 커피도 있어.
에스프레소 버전이겠지?
원두도 판다요.
원두 하나 사갈래?
티백도 있어. 하나 나와서.
안 나.
이거 내가 맨날 마시던 그 컵이다. 구테로이테. 또 있고 핸드 팔아. 아빠 그거? 갑자기 저희가 오니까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했어.
같이 나왔네?
이게 뭐야?
사진 찍어.
이거 뭐야?
난 싫어.
맛있겠다. 우와.
이거 아메리카노 있어야 되는데. 가져가, 이거.
어머, 이렇게 해주시네?
이거 뭐야?
원래 그냥 얘만 싸져 있거든? 신기하다. 아포가토 먼저 한 입 먹을래. 오, 맛있을 것 같아.
그게 뭐야, 아빠는?
구태오르테.
이 설탕. 이거 먹어봐, 아빠. 맛있다.
너티 크림이 진짜 real nutty야.
그래?
개맛있어.
나 한번 먹어봐도 돼?
리얼 뭐라고?
진짜 nutty 크림이야. 그지?
난 그걸 왜 주지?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넌 그런 거를 안 먹으면.
그러니까 얘네만 어떻게 건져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는데?
거의, 어.
이건 디카페인이고 이게 스페셜, 노멀. 엄마는 노멀이 좋을걸? 노멀이 구수한 거라고 거라 했어.
이거 산미야? 아, 그러면 안 돼. 이걸로 먹자.
그래, 이거 하나 사보고 다음에 또 와서 사보자.
응.
오랜만에 제 애착 원피스 입고 또 나갑니다. 여름만 되면 돌아오는 저의 애착 원피스. <laughs> 오늘 속눈썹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약간 처졌어. 그래도 많이 올라갔죠?
여기 너무 큰 타워에 혼자 들어가려니 너무 뻘쭘한데. 제 성격 아시죠, 여러분? <laughs> 오늘 그래도 다행히 깨모 언니가 온다 그래서 같이 가는 거라 다행이긴 한데 언니가 아직 도착을 안 한 것 같아. 레페리 여기구나. 저기서 한참 헤맸네. 나 떨려. <laughs> 나 왜 떨려? 깨모 언니 어디지?
다 일당 만 10만 하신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멀리 찾아왔습니다. 이 세코지 보습제는 보습을 넘어서 피부 장벽 기능까지.
우리는 이것을 피부 장벽이라고 부릅니다.
같이 가자고 하기엔 언니랑 얘기한 것도 아니고 막 이래가지고.
어, 난 좋은데.
어.
오후반도 있고 주말반이 또 따로 있어가지고.
응. 응.
이런 걸 해야 돼?
네. <laughs> 저 대신 깨모님 걸 열어볼게요. 손이 되게 화려하시네요. 이건 뭐예요? 와우.
예쁘죠? 이거 사놓고 잘 안 끼다가 뒷분 진단받고 부랴부랴 껴봤어요.
우와. <laughs> 인간 가을 딥. 오, 연필도 있어?
어, 이거다.
그래, 그래. 우리 아까 물어봤던 거.
응.
이거 좀 궁금해, 진짜.
응. 오, 좋아.
말한 거 다 주시네.
Good, good.
Good, good.
남산타워에 김밥 싸들고 가서.
그러니까.
그러는 엄마들도 많아.
근데 지금 이제 너무 더워졌기 때문에 그 불가능해.
더워져도 다 가.
아니야, 나는 안 가. 오랜만에 더현대 왔어요. 손 바꾸고. <laughs> 부상 투혼이다. 이거 봐. 르세라핌. 은채. <laughs> 왜 저래? 카즈야. 너무 예쁘다. 사람 많다. 어뮤즈 복숭아 플래닛. 오. 잊지 마세요. 엉덩이 연구하세요. <laughs> 귀여워. 수면이도 뭐 갖고 싶은 거 있나 봐봐. 너 여기 한번 봐봐.
그냥 지갑이야.
체인 없는? 아, 그럼 체인 있는 건 어딨어?
저쪽이 그거야.
봐봐. 이건 뭐야? 양말이야? Oh my god. <laughs> 그냥 무난하건 꽤 괜찮아. 오, 우와. 이런 게 찰랑찰랑 시원한데. 이거 이쁘지 않아? 같이 입으면 예쁘겠는데? 이런 절개랑 이런 게 들어갔어, 트리밍이. 근데 컬러가 뭐 있나 한번 물어보자. 그냥 한번 입어봐봐. 예쁠 것 같아, 입어봐. 이거 예쁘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거 살까? 응. 이거 색깔 너무 예쁜데? 이거 살래?
아니.
왜?
들고 다니지 않을 것 같아.
어?
들고 다니진 않을 것 같아.
내가 사고 싶어. 예쁘죠, 컬러. 여기 더현대 드파운드도 있네요. 아예 매장이 들어온 것 같아.
저게 대모가랑
공중약과 선물 세트 이런 거 괜찮다.
몇 개?
모과 하나랑 대약과 무슨 차이냐고 물어보자. 네, 여기 이게 만두가 빼고는 다 맛이 똑같은 거예요?
네, 만두가랑 대만두가 종류 빼고는 다 똑같고 이제 바삭한 거 좋아하는
아, 네. 그러면 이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네, 아, 네.
네. 우와. 하트 뿅뿅. 와, 너무 예뻐. 오랜만에 더현대 라운지를 갑니다. 여기 앉을까? 여기는 기대는 게 없군. 엄마는 카프라테야?
응?
아메리카노야?
응.
아니, 연유라떼잖아. 슬프다.
너 손 볼 때마다 웃겨 죽겠어.
내 손 어찌할꼬. 이거 뭐 잔뜩 묻혔어 또 밥 먹으면서. 쭝키는 좋고 너무 귀엽잖아. 내가 좋아하는 드래곤이잖아. 애기 드래곤도 있네. 애기 드래곤 나왔어 엄마.
응?
지금 수민이 뭐 사줄지도 보는데 한번 봐봐요.
귀엽나요?
네, 이것도 해보고 저 딸기도 한번 해보자. 언니의 돈을 뜯어먹는 팔찌를 샀다고 한. 응. 귀여워, 누누. 가서 보자. 모자도 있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빨리 가.
야, 모자 봐봐.
우와. 엄마가 카멜은 못 참지 이러면서 <laughs> 카멜 커피 샀어요. 사줬어요, 제가. 그죠?
짠.
그리고 가다가 귀여운 소녀를 만났어요. 그래서 저 호두파이를 받았답니다. 너무 귀여웠어. 뭐를 드리고 싶었는데 드릴 게 없었어.
드릴 게 없어.
항상 그렇더라. 뭐라도 들고 다녀야 될까 봐. 아쉽다. 씻고 왔어요, 여러분. 한 손으로 씻는 거라 너무 힘들어요. 한 손으로 씻기가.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패드. 제가 패드 중에 좋아하는 게 진짜 몇 개 안 되거든요. 양파 패드랑 앤튼이었나? 거기 브랜드 팩 패드랑 요거. 이 모공이랑 피지 잡는 패드로 완전 최고예요. 진짜 피지 정리 깔끔하게 잘 돼요. 아니, 얘기하자면 손을 다쳤어요. 미닛이 얼마 전에 생일이었는데 생일에 미역국을 엄마가 끓이고 이제 저는 고기를 구워주려고 스테이크 고기 같은 게 있었어요. 불 달궈놓고 또 핏물을 제거하려고 키친타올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다가 이렇게 내려놓으려고 이제 키친타올을 이렇게 떼는데 그 기름, 달궈진 기름에 얘가 톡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기름이 완전히 덩어리채로 제 손 위에 팍 튄 거야. 그래가지고 손이 이렇게 아작이 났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뒤었어요. 부위도 막 이렇게 세 군데고 생각보다 좀 크게 돼가지고 멘붕이에요. 흉도 남을 수도 있다 그러고 일단 너무 갑갑해. 갑갑해. 날이 더워지는데 장갑 끼고 다니는 기분 아시죠? 아무튼 그렇다는 후문을 전하면서. 이 쿠로미 거울 귀엽죠? 토니모리 어성초시카 쿨링 수분크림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눈꽃 수분크림이라고 불리는데 세라마이드 캡슐이 들어있어서 영양 보습이 가능한 이런 쿨링 수분크림이에요. 여름철에 막 이렇게 열감 올라왔을 때 발라주기 좋은 수분크림이에요. 얘가 이렇게 물컹물컹 물컹물컹 하잖아요. 슬리핑 마스크 겸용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넉넉히 가득 얹어가지고 슬리핑 마스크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르면은 엄청 시원하고 그래서 굉장히 무겁지 않은 젤 타입의 제형이어가지고 누구나 쓰기 되게 좋은 제형이고요. 굉장히 빠르게 시원해져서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끼지 않고 많이 많이 올려줘서 바르고 자는 편이에요. 벌써 시원해지고 있어요. 이게 제형은 되게 가벼운데 확 날아가는 그런 제형이 아니어서 자면은 다음날 아침까지 괜찮더라고요. 미스트를 뿌려줄게요. 토니모리 어성초 시카 퀵카밍 미스트 세럼이에요. 저는 이렇게 세수하듯이 <laughs> 거의 많이 뿌려줘요. 아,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데 제가 다니는 요 병원이 있거든요. 성형외과인데 이 화상 전문 성형외과예요.
또 원장 선생님이 너무너무 친절해. 그래서 너무 얘기하고 싶었어. 원장 선생님 정말 최고다. 이게 병원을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시작이 히읗으로 시작하는 그런 화장병원인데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어. 맨날 얘기할 때마다, 맨날 이렇게 치료받을 때마다 스몰 토크를 하거든요. 이렇게 말해주시면서 환자 하나하나의 그런 나눴던 대화라든가 그런 걸 다 기억하고 계시고 이렇게 대화를 너무너무 나긋나긋 부드럽게 궁금한 것도 다 말해주시고 너무너무 친절하시다. 네, 병원 칭찬을 처음 해보네요. 그럼 안녕. 오늘 날이 너무너무 좋아요. 수진 언니랑 가온이 만나러 갑니다.
안 닿죠?
코는 늘 안 닿죠? <laughs> 근데 여기 오는데 엄청 특이한 데 많더라. 구경할 데 많을 듯?
맛있겠다.
내가 덜어 먹을게. 왜냐면 내가
이게 그 유명한 알곤이칼국수.
매울 것 같아.
약간 매운탕 맛이지 않을까? 매운탕에 칼국수 넣은 맛.
줘봐.
맛있겠다. 약간 시큼하네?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어?
아, 짜증나. 아니, 노래 줄여달라고 했는데.
좋잖아.
수고하셨습니다.
뭘 수고했죠?
몰라. 사느라.
습관이야.
약간 진짜 술술템인데?
어, 막 들어가.
그러네 진짜.
응. 발리 노래를 틀어주거든? 띵띵띵띵띵띵 막 이런 전통음악 틀어주는데 근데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야.
띵띵땅땅땅 이거? 파는 데지? 본 거 같아 어디서.
요새 힙하잖아요?
핍스마켓.
약간 이런 식자재 같은 거 있잖아.
아, 약간 나이스웨더 같은 느낌이다.
조그마한 그런 요새 트렌디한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와, 귀엽네.
사과 주스도 요새 세련되게 나오네.
어.
맛있겠다.
하나 드실? 내가 사줄게. 너도 나 사줬잖아.
아싸.
<laughs> 얘 뭐야? 너무 귀여운데?
진짜 귀엽다. 헐, 얼마야?
내가 들고 흔들었을 때에 대해서 얘 맨날 이래.
못 봤어.
<laughs> 갑자기 진짜 귀엽다.
못 봤어. 어, 진짜 귀엽다.
어, 갖고 싶네.
3만 원이래. 개비싸.
29,000원 아니야?
그러니까 tax인가 봐.
근데 갖고 싶다.
안 돼.
안 돼? 응.
이 곳곳에 숨어있는 거 되게 킹받는다.
어. 아, 이게 그리고 진짜 야채가 아니지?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다. 어, 너랑 잘 어울려.
헤이.
지금 네 옷이랑 잘 어울려. 호로웨이가 엄청 많네. 요구르트 맛도 있네.
아, 미쳐.
왜?
<laughs> 이거 너 해놓으라고. 아니, 안 사고 왜 불러? 근데 정가온이 자기 엄마 가게 천막 떼어다 만들어준다고.
어.
<laughs>
예쁘다. 리틀 트리. 귀여운 게 많네요. 어머, 어머, 색깔이 너무 예뻐.
반바지 색깔 너무 예쁘지? 어머나.
목적지는 또 수진 언니가 가고 싶다는 여기예요. 예쁘다.
나 이따 여기서 사진 찍어
어, 좋은 냄새.
이거 진짜 편해. 나 이거 일본 업체에서 받은 적 있거든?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스틱이야, 티 스틱.
티야? 오.
우와.
담가놓고.
우와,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맛있겠다.
그러게.
그거 진짜 맛있어.
그래?
거기에 덩어리 피스타치오 좀 올리고 약간 카야잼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고 약간 버터나 이렇게 진짜 맛있어.
빵에 발라 먹어? 그러게, 맛있겠다.
진짜 추천해.
언니 집 가면 해주나요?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없어.
<laughs> 그 사들고 갈게요.
비싸서 못 사요. <laughs> 비싸서 못 사요.
<laughs> 집들이 선물로. 뭐야?
이건 약간 카카오 버터 같은 것 같아. 핫퍼지.
아, 이건 비건이고 이건 아니고.
맛있겠다. 약간 누텔라 스틱인가? 정말 나한테 하는 거 똑같이 할 거야. 안 돼. <laughs> 왜 크게 마사를 입으라고.
별로야, 형?
이거 되게 오래된 서재 냄새 나.
아, 씨.
맡아볼래?
무슨 인삼 냄새 같은데?
아, 그래. 너 되게
이거 향 너무 좋아요. 이게 뭐지? 폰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이거.
계절감은 한겨울에도 좋아서. 근데 이거 원래 한국에서 더 비싼 거거든, 좋은 거는.
예쁘다, 이거. 사고 싶다. 되게 예쁘게 해놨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어? 아, <laughs> 이거 너무 예뻐. 그지? 아, 귀여워. 컵이 너무 예쁜데. 15,000원. 너무 예쁘죠? 여기 누구 선물 주러 줄 거 사러 오기도 좋겠다. 너무 예쁘다. 우와, 여기 뭐
또 카메라 켜야지.
켰지 이미. <laughs> 그럴 것 같아. 왠지 사람 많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너무 예쁘게 해놓긴 했다. 우와, 이런 느낌이네요.
어미자 차 예뻐.
나 이렇게 주는 데 처음 봐. 얼음이 밖에 있어.
뭐를 처음 봐? 어, 그러네? 왜 얼음 안 넣어주지? 여기 있는 걸 넣는 건가?
차갑게 아니, 그냥 이렇게 먹는 거지. 온도를 이렇게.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 물어봐, 그럼.
난 얼음이 넣어준 게 좋은데.
맛이 변하지 않으면서 차갑게 유지하려고 얼음을 바깥에다 놓는 거지.
아, 유자에이드고 이거는 오미자에이드.
그리고 이제 늙은이 같이 국화차.
<laughs>
할머니, 착한 척 하지 마.
싱겁지 않게 먹으라고 얼음 밖에 놔줬는데 죽어도 아이스를
모르겠고.
죽어도 아이스.
모르겠고 <laughs> 모르겠고 얼음 넣어.
차가워야 돼.
어.
맛있어. 이거 뭐냐, 이거?
조청. 꿀 아니고 조청.
아,
조청이랑 꿀이랑 뭐가 달라?
몰라, 조청이 더 비싸.
꿀은
그래?
어.
모른대. <laughs>
음.
조청이란 게 뭔지는 알지만 유래는 모른다.
약간 호박 맛 나.